아, 예. 너무 재밌는 노래와 영상이네요. 감사합니다. 나 이거 너무 너무 부끄러운데?
제가 뭐 썼는데 다들 열심히 시험 준비하셨었죠?
아, 나 이거 못 봐, 뭐, 잠깐만. 아니야!
이제 EBS도 열심히 준비하실 거죠?
그만해! 아니야! <laughs> 아, 나 못 보겠어! 아, 무슨 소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진짜, 진짜 못 보겠어. 아, 심지어 제목도 지망생의 일기야. 으아! 아! 무슨 지망생의 일기야. 미친 거야? 미친 거야? 무슨 생각이었지? 아, 진짜 미치겠네.
제가
아!
다들 열심히 시험 준비하셨었죠?
닥쳐!
이제 EBS도 열심히 준비하실 거죠?
닥쳐!
뜻대로 잘 안 되죠?
그만해!
전 그냥 출발선에 서서 시땅 하고 싶은데 1차도 안 되네요.
아니야! 첫 단계 내 대사일 리가 없어! 첫 단계 내 멘트일 리가 없어! 아! 시땅이래, 시땅! 아, 시땅! 시땅장!
뿡빵. 능.
시땅 하고 싶은 시땅 하고 싶은 시땅 하고 싶은
시까노코노코노코코. 시까노코노코노코코. 시까노코노코노코코.
네, 1차도 안 되네요.